안녕하세요. 몽골에서 온 기독교 교육학과 1학년 홀랑입니다. 여기 처음에 왔을 때 너무 두렵고 무서웠지만 지금은 많은 친구들 있어서 잘 행복하게 보내고 있습니다. 여기 처음 왔을 때 다른 나라에서 오는 외국인 친구들과 같이 모여서 같이 밥 먹고 그리고 찬양하고 예배 드리고 그랬을 때 너무 기억에 남습니다. 여기 앞으로 생활하면서 많은 친구들 같이 모여서 많은 행사를 참석하면서 너무 행복하게 재밌게 보내고 싶습니다. 그때는 처음부터 나는 잘했고 잘했으니까 앞으로도 갈 길을 잘 할 수 있고 잘 행복하게 너무 자유롭게 보냈으면 좋겠어.